설명서 있고 뭐 가방이 있습니다. 이 경통을 꺼내서 한번 광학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박스 하단부에는 액세서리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되고요. 망원경 박스 안에는 세 개의 박스들이 있습니다. 케이에스피라고 되어 있는 박스, 액세서리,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팔에 오십 파인더, 이렇게 세 개의 박스가 들어 있습니다. 자, 케이에스피에이라고 되어 있는 박스부터 먼저 열어보죠. 여기는 핸드폰 어댑터가 하나 들어있어서 여러분들이 그냥 간단하게 핸드폰으로 찍는다라고 하면 이걸 쓸 수 있게끔 케이에스피에이라고 해서 핸드폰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액세서리라고 되어 있는 박스를 한번 보죠. 뭔가 큰 통이 있고요. 그 다음에 extension tube, eyepiece, Barlow, 그리고 십 밀리미터. 이렇게 십 밀리미터 eyepiece는 bundle eyepiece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성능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삼십이 밀리미터 케르너 삼십이 밀리미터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케르너 이십오 밀리미터 들어있습니다. 바로우 렌즈가 고급형으로 이렇게 금속으로 되어 있는 바로우 렌즈가 들어있습니다. 행성 보실 때 쓰기 좋겠죠. 익스텐션 튜브는 칠십 밀리미터고요. 여러분들이 안시 관측을 할 때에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팔에 오십 파인더를 보겠습니다. 파인더에는 여기 보면 illuminator가 한꺼번에 같이 들어있고 에어캡으로 포장되어 있고요. 파인더 스코프의 사용법, 그리고 illumi, illuminator의 사용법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용법이 간단하게 들어있는데 뭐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릴 거니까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팔에 오십 파인더 illuminator가 여기 있습니다. 경통을 광학 테스트 하려고 잠깐 꺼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 점 이오 인치 슬리브 변환해주는, 이 인치에서 일 점 오 인치 슬리브 변환해주는 게 끼워져 있고요. 그 다음에 뭐 dual focuser 돼 있고, 이거 텐션 조절해주는 이 나사, 밸런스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카메라가 달려도 무게 웨이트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게끔 텐션 조절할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이 돼 있어서 지금 이 부분은 두고 제가 한번 광학 테스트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구름이 들어와서 좀 뿌옇긴 하지만 지금 바라보는 쪽이 토성입니다. 토성을 어느 정도 확대를 했을 때의 뭐 정밀도라든가 이런 부분들 한번 체크를 해보고, 고배율로 당겼을 때 한번 체크를 해봐서 어, 옆에는 점, 별들이 점상이 어떻게 보이는지 이런 것들을 주로 보면서 연마 점, 정밀도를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파인더 스코프는 제가 쓰고 있던 스코프를 끼웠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제가 쓰고 있던 뭐 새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쓰고 있던 걸 끼워서 반사경만 테스트를 할 겁니다. 아, 구름이 들어왔는데 좀 빠지거나 이렇게 되면 한번 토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파인더도 맞춰야죠. 여러분들도 새로 제품을 구매하시면 당연히 파인더 정렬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가운데에 조절을 다 했고요. 그리고 이쪽 면도 이렇게 해서 이제 가운데 딱 들어갔죠. 자, 이제 제대로 퍼스트 라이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새로운 경통입니다. 구름 엄청 꼈고요. 그 구름을 뚫고 지금 샤프함이 어느 정도인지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두 배 바로 끼우고 지금 초점을 잡았습니다. <laughs> 제가 왜 웃냐면 눈으로 보는데 고배율로 막 당기는데 뭐 위에 허상이 자꾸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뭐 몇마 뭐 별의별 생각을 다 하고 있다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난시인데 안경을 안 꼈어요. <laughs> 그래서 카메라를 달아가지고 해봤더니 이상이 없어요. <laughs> 좋아요. 목성 나왔으니까 목성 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구름이 좀 들어와 있긴 하지만 목성입니다. 전체적인 뭐 샤프함이나 이런 부분도 이 정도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던 테스트한 것보다는 정밀도를 더 높였고요. 이배 바로 써가지고 지금 목성을 보고 계시는데 한번 질감까지 한번 나올 수 있는지 아이에스오를 낮춰 보겠습니다. 네, 지금 목성을 아이에스오를 굉장히 낮춰서 가운데 부분에 약간 질감이 보이게끔 한번 잡아봤습니다. 음, 줄무늬가 보이실 거고요. 지금은 아이에스오 오백으로 해서 낮춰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늘에는 이렇게 목성이 떠 있고, 아, 하늘이 좋진 않아요. 이쪽에 토성이 있는 쪽은 지금 구름이 다 꼈습니다. 지금 여기 끼워져 있는 경통은 지금 테스트를 위해서 아주 조심스럽게 다루고 있는 경통이고, 이 바닥에 있는 경통은 제가 최종 샘플로 진행했던 경통입니다. 지금 제가 테스트한다고 속가방 같은 이거를 제가 들고 다녔었는데, 자, 새 가방이 왔습니다. 다르죠?
여기에 뭐 작은 부품들 넣을 수 있게 돼 있고, 이 가방은 훨씬 더 좋은 재질로 만들어졌습니다. 뭐 판매하는 가방처럼 돼 있고, 여기에 이제 경통을 넣어서 가지고 다니시게 돼 있죠. 이거는 빼서 이거는 안에 넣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게 됩니다. 이제 행성 촬영 테스트까지 다 마쳤습니다. 옥상에서 테스트하다가 멘붕이 왔던 게, 제가 아까는 안경을 안 쓰고 테스트를 하다가 계속 잔상이 있어가지고 혹시나 해서 카메라를 꼈더니 제 눈에 문제였습니다. 모든 테스트는 다 진행을 했고요. 이제 여러분들께 인도해 드리는 시간만 남았습니다. 그동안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저도 신경을 엄청 써가지고 아 이제 보내드리고 이제 한숨 놔야 되겠네요. 이상 우주를 줄게였습니다.